어, 저희 안 울어요. 안 울 거야. 어, 소감을 말해보자면요. 되게 이틀 동안 콘서트를 했는데 진짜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갔습니다, 러비티. 진짜 저희끼리 연습할 때 setlist 막 계속 생각하면서 어, 보여드리고 싶은 곡 다 엄청 넣어서 이 정도면 우리가 러비티랑 오랫동안 즐길 수 있겠지? 할 수 있어 생각했었는데 시간이 막상 오니까 너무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. 다 러비티가 오늘 저희랑 같이 너무 재밌게 즐겨주시고 저희를 행복하게 해주셔가지고 시간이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, 러비티. 그리고 항상 느끼는 건데 러비티 목소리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무대할 때 제 마이크를 타고 인이어로 들어오거든요. 너무 행복해요, 들을 때마다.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 더 러비티를 더 행복하게 해주고 싶으니까 더 열심히 노력해서 또 러비티 앞에서 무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정모랑 크래비티 많이 응원해주세요. 러비티 사랑해요!